네, 강프로입니다. 자, 가온칩스, 오늘 가온칩스 한번 볼 텐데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그쵸? 제가 크리스마스 관련해서 그리고 연말 관련해서 어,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가온칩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반도체 관련돼서 제가 디테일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그 부분도 반드시 이해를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금요일 날 거의 한 십구 퍼센트 마감이 됐는데 장중에는 상한가 근처까지 갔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신고가 구간에서 주식시장에서는 무조건 시세가 시작되는 그 시작점에 온다. 그리고 가온칩스도 당연히 마찬가지였다. 그쵸? 자, 근데 금요일 날 이렇게 급등을 한 그 상황은요, 제 예상하고는 조금 빗나갔어요. 저는 어 약간 조금 등락 구간을 거치고 나서 거의 한 이틀에서 삼 일 정도 등락 구간을 거치고 나서 갈 거라고 봤는데 금요일 날 일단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자, 근데 결론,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 근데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어, 다음 주 내일이죠, 이제. 어, 월요일 날은 휴장이고요. 그리고 화요일, 그쵸? 화요일, 수요일 정도의 매수 구간이 나올 겁니다. 그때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 왜 그런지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에이아이 반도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에이아이 반도체 대장이 누구예요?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자, 그러면 이걸 한번 뒤집어서 생각해 볼게요. 엔비디아에서 만드는 제품을 지금까지는 누가 사용했죠? 사람이 사용했습니다. 사람이. 그쵸? 어, 기본적으로 게임에 특화된 그래픽카드를 만들어 왔어요. 그쵸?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지피유 있어요. 지피유. 지피유는 동작하기 위해서는 메모리 반도체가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사람이 사용하는 뭐 단순히 뭐 게임용, 그쵸? 요런 쪽으로 들어가기보다 어, 엔비디아는 프로그램 쪽으로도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에서 지금 적극적으로 밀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과거부터 계속해서 진행을 해왔었던 어, 쿠다 프로세서가 있는데, 자, 이게 쿠다가 조금 얘기하기 복잡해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표현할게요. 쿠다 코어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고성능 칩이라고 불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쿠다, 쿠다 코어로 인해서 동작하는 프로그램의 개발에 조금 많은 투자를 했고, 지금 그런 상황이 이십 년 이상 진행이 되오다 보니까 기존에 있었던 업체들, 그쵸? 기존의 이 지피유의 개념은 엔비디아가 만들었어요. 근데 일종의 이, 어, 이 그래픽을 표현하는, 그쵸? 이 그래픽을 표현하는 업체 자체를 엔비디아가 거의 통일하다시피 했습니다. 원래 엔비디아는 후발업체였습니다. 어, 여기까지 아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부두라는 게 있었어요. 부두. 자, 부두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원래 그래픽계에서는 일 등이었습니다. 일 등. 근데 요건 일종의 조금 뭐랄까요? 좀 게임용에 조금 특화된 그런 거였어요. 이게 이천 년 초반까지 진행이 됩니다. 근데 엔비디아가 딱 나오기 시작해서 구십 년대 후반 그리고 이천 년대 초반에 여기 부두, 여기 회사 이름이 쓰리디 에프엑스예요. 쓰리디 에프엑스. 여기를 먹어버립니다. 그쵸? 여기에 더 가면 뭐 매트록스나 뭐 이런 쪽으로 더 진행이 되는데, 이게 제가 역사 비슷하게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약간 좀 중요한 이야기라서 그래요. 오늘, 오늘, 오늘 나오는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를 한다. 그러면 앞으로 에이아이가 발전될 방향을 저도 정확하게 모르죠. 근데 하드웨어에서는 되게 심플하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표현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차피 시장은 양 두 가지로 갈려진 거예요. 근데 엔비디아가 에이엠디에 비해서 압도적이다. 점유율을 따져보잖아요. 거의 한 팔 대 이 정도 수준입니다. 팔 대 이 정도 수준. 근데 에이엠디가 되게 떨어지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근데 왜, 왜 엔비디아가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을까요? 팬이 많아서? 절대요. 아닙니다. 팬이 없진 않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어, 결론은 하나예요. 엔비디아는 그쵸? 자사의 하드웨어를 개발함과 동시에 소프트웨어를 투자를 했고 같이 개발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소프트웨어가 구동을 해야 되는데 소프트웨어가 구동되는 그런 부분이 엔비디아 칩에 특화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엠디에서 만든 건 동작은 되지만 성능이 실제, 그쵸? 숫자로 찍혀 나오는 성능이 더 높다고 할지라도 실제 사용자 입장에서 봤을 때 엔비디아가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냈었던 거예요. 엔비디아가 지금은 그냥 압도하고 있고 그 과정에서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수요가 생긴 거다. 지금까지는요, 사람이 사용을 했다면 지금부터는 에이아이가 사용하는 그런 시대가 올해 처음으로 열린 거예요. 이십삼 년도 딱 들어오면서 챗지피티가 시작이 되면서, 그쵸? 딥러닝이라고 하잖아요. 자, 딥러닝이라고 하는 건 지피유에서 사용하는 병렬 처리 방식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을 때 극대화됩니다, 효율이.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급등을 한 게 지피유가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메모리가 필요하고요. 고성능 메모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이닉스에서 원래부터 엔비디아 파트너였어요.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업체라고 해봐야 몇 개나 됩니까? 삼성, 하이닉스, 미국의 마이크론, 이게 다예요. 그쵸? 근데 이 삼성과 하이닉스, 마이크론 말고 다른 쪽으로 뭐 신규 투입해가지고 새로운 업체가 생긴다? 그 자체가 일단 불가능해졌고요. 요거까지 얘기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요거 일단 패스할게요. 근데 요것보다 중요한 게 지피유가 동작하는 데는 고성능 메모리가 필요해졌고요. 그게 에이치비엠이에요. 그래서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패키징 장비, 그쵸? 패키징 장비를 납품하는 데가 한미반도체였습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몇 배 올랐나요? 자, 보세요. 올해 여섯 배 올랐습니다. 여섯 배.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오른 거 맞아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는 실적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근데 에이아이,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는 계속되고 새롭게 발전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엔비디아 지금 에이치백이라고 불리우는 게 한 장에 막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이렇게 팔립니다. 지금 엔비디아에서 나오는 실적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당연히 그건 하이닉스 쪽으로 늘어나고 이쪽의 수요가 많아지니까 뭐가 생기겠어요? 지피유를 만들어야 되는 그 수요 자체가 그냥 늘어나는 거예요. 자, 그럼 보세요. 자, 지피유를 만드는데 아니 아니 처음에 지피유를 사용을 하는데 에이치비엠이 필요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많이 올랐다. 그러면 지피유를, 지피유에 대한 총 수요가 늘어나니까 지피유를 만드는 쪽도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죠. 그럼 만드는 쪽이 어디예요? 티에스엠씨. 그쵸? 티에스엠씨. 여기는 엔비디아에서 설계해서 나오는 걸 공장에서 찍어내줍니다. 그러면 이 지피유를 만들기 전에 기본적인 베이스가 되는 설계도가 있겠죠. 그게 에이알엠이에요. 에이알엠. 에이알엠. 그러면 에이알엠에서는 로열티 챙기고, 왜? 엔비디아에서 잘 파니까. 그쵸? 그리고 엔비디아는 이쪽으로 보내서 티에스엠씨에서 공장을 풀로 돌립니다. 근데 그런 과정에서 자, 티에스엠씨에서 일을 편하게 만드는 그게 가온칩스 그리고 에이디테크놀로지예요. 자, 재료가 있어요. 재료가 있는데 자 보세요. 가온칩스 오십오 점 팔억 원 규모 주문형 반도체 시제품 공급 계약. 가온칩스의 시가총액이 이십 퍼센트 올라서 육천육백억입니다. 원래 오천억대 정도 됐었어요. 오천억대 정도면 그쵸? 여기 보세요. 계약금은 매출액 대비 십이 점 팔구 퍼센트에 해당한다. 계약 상대방은 영업비밀 요청에 따라 공시, 공시를 하지 않았다. 그쵸? 상대방을 없앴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란 소리입니다. 자 보세요. 오십오 점 팔억 원 규모 때문에 오천억짜리 회사가 이렇게 이십 퍼센트나 급등할 일이냐고요. 근데 주가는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왜? 어? 이상하다. 그쵸? 옮겨오는 거예요. 엔비디아의 실적이 나오면 다른 파생된 기업들의 실적도 당연히 더 좋아질 수밖에 없고 주가는 거기에 선반영한다. 그래서 가온칩스를 다음 주에 반드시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은 그쵸? 한미 반도체도 떨어지잖아요. 다시 올라와요. 그럼 떨어지는 구간 정확히 노-, 노려서 내가 눌림목으로 공략을 해야 되고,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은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게 중요합니다. 왜 그 가격대를 잡냐면 지금부터 보더라도 십만 원 이상 뭐 십오, 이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얼마에 잡는지에 따라서 보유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결정이 됩니다. 내가 막 꼭지에 잡아서 봐봐요. 육만 이천이백 원, 막 육만 원 넘어서 이렇게 딱 잡았어요. 그럼 하루에 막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터지죠. 이렇게 딱 터졌는데 화요일날 개장 딱 했는데 오 퍼센트 더 내려요. 그리고 나서 오 퍼센트 반등 줍니다. 또 올라와요. 육만 원 넘어가잖아요. 팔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얼마에 잡는지가 가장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집중을 하자. 그쵸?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연말 이벤트로 어, 강프로의 소통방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강프로의 소통방은 특징점 두 가지, 무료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신고가 종목만 매매합니다. 다른 종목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자, 그럼 보세요. 가온칩스가 지금 뭐예요? 신고가죠. 그러니까 제가 계속해서 추적을 했습니다. 제가 요날 아쉽다 그랬죠. 제 생각보다 그냥 쉬지 않고 고가를 넘어버렸어요. 근데 다시 내려온다. 그래서 저는 화요일, 수요일 중에 매수 구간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반도체를 지속적으로 공략을 해왔고 다른 종목도 함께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이디테크놀로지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리노공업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온칩스가 없어요. 그래서 화요일, 화요일하고 수요일 날 정확하게 매수 들어갈 계획을 잡고 있는데, 그런 과정에서 내가 가온칩스만 계속해서 기다릴 수 없잖아요. 제가 원하는 목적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겁니다. 그쵸? 그 포트폴리오를 신고가 종목들로 구성을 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그 내용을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자, 보세요. 일단 십이월 이십이일 날 보면 시노펙스, 테크윙, 레고캠바이오 이렇게 진행되죠. 자, 근데 시작 그 나간 시점이 조금 이상합니다. 여덟 시 오십삼 분 장 시작 전에 나가고 여덟 시 오십사 분, 여덟 시 오십사 분, 그쵸? 장 시작 전에 나간다. 왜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신고가 종목을 집중적으로 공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그 위에 시노펙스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십일 퍼센트 급등. 장중에 보면 이십삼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상황이 나옵니다. 왜? 신고가 종목이잖아요. 신고가 종목만이 이런 단기 매매를 할 수 있다. 근데 저는 스윙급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쵸? 고가 못 잡아요. 고가에 대해서는 너무 그렇게 스트레, 막 고가 잡아야 된다, 고가 팔고 싶다 인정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못해요. 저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신고가 이후에 공략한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저가는 확인하는 차원에서 다 버리세요. 그리고 고가도 고가 확인하고 매도를 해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신고가 매매가 가능해야 가능합니다. 고가를 정확히 잡을 수 있죠. 저가 정확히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지속 가능하지 않다. 유지가 안 된다는 거예요. 한두 번이면 끝난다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한번 잡으면 그냥 운이 좋은 거지 그게 지속될 수 있는 건 아니다. 그쵸? 근데 신고가 종목을 지속적으로 공략을 하면 수익이 쌓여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쭉 올려서 보면요. 십이월 이십일일, 그쵸? 엘에스전선 아시아 급등했죠. 테크윙 이틀 보유하면서 급등했죠. 이월드 마찬가지입니다. 자, 한익스프레스 한동훈 관련주죠. 급등했죠. 십이월 이십일, 그쵸? 근데 다 장 시작 전에 진행이 됩니다. 자, 보세요. 십이월 십구일 어보브 반도체, 그쵸? 어보브 반도체 한번 볼까요? 어보브. 자, 십이월 십구일, 그쵸? 이날 상한가 마감 언제 나갔어요? 장 시작 전. 시가 공략 가능. 하루 십오 퍼센트, 다음날 갭상승, 그쵸? 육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에 들어간다. 내가 고가 다 포기하고 팔더라도 십 퍼센트 이상의 일박 이일짜리 수익이 터진다. 그쵸? 근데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은 단기 과열 구간에 들어가서 단일가 거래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고가 매매를 했을 때 이런 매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십이월 십팔일 엘에스 머티리얼즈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신고가 구간에서, 그쵸? 급등을 합니다. 자, 보세요. 정확하게 요 날이에요. 십이월 십팔일. 그쵸? 십이월 십팔일. 자, 내용 보면 십이월 십팔일 여덟 시 오십 분. 자, 십이월 십팔일 여덟 시 오십 분. 그쵸? 요 날입니다. 상한가 마감. 다음날 갭상승. 떨어지고 팔아도 나는 충분히 보유가 가능하다. 아니면 그냥 팔아도 상관없다. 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며칠 만에 수익을 냈으니까. 이렇게, 이걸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게 신고가 종목입니다. 이런 부분 반드시 잊지 마시고 어떤 종목이든 신고가를 거쳐가서 가기 때문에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정말 막 좀 어렵다, 뭐 손절이 막 나가고 얼마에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제가 연말 이벤트로 딱 천 분까지, 지금 오백 분이 함께하고 있는데 천 분까지 인원을 늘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가 답니다. 그쵸? 근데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보낼 곳이 필요하니까 어, 여기, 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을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천 분 선착순으로 받도록 할 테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 연말 이벤트 하나 더 나갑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신고가에 대해서 강조를 드렸는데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에 대한, 그쵸? 요 두 가지 내용 함께 제가, 어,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요거 내용 딱 가져가서 신고가에 대해서 공부하세요. 어떤 종목이든 주도주가 되는 건 모두 다 모두 다 신고가를 거쳐가고요. 그리고 그 신고가 구간을 어떻게 요리를 해서 내가 수익으로 바꿔야 되는지, 그쵸? 수익 모델에 대한, 그쵸? 요 두 가지 내용도 함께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그리고 수익 모델 그리고 신고가 검색기에 대한 내용까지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가온칩스로 돌아와서 보면요. 결정은 났다. 시세가 나올 수 있는 결정은 났습니다. 근데 제가 왜 추적을 하고 있었죠? 아쉽다고 왜 말했죠? 신고가 구간이다. 어, 근데 내 생각보다 더 시세가 더 빨리 나왔다. 그쵸? 근데 신고가를 다시 갔기 때문에 매물 소화 과정 어느 정도 나오고 뭐 급락할 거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살짝 조정받을 때 저는 들어갔을 때 보유기간을 최소한으로 가져갈 수 있다. 더 높게 사는 건 상관없어요. 보유기간이 늘어나는 게 문제입니다. 그 부분을 잡자는 겁니다. 자, 자, 그래서 제가 계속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가격 그리고 보유기간을 줄이는 방법, 그쵸? 그 내용을 여기 가온칩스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가격보다 다 늦어요. 그래서 가격을 봤을 때 내가 단기 보유 전략, 즉 이 주 안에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낼 수 있다. 자, 이 부분을 제가 이십 페이지에 걸쳐서 내용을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는데 이걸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제가 한 시간 정도는 계속해서 떠들어야 됩니다. 그쵸? 그리고 편집하는 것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이런 식으로, 그쵸? 내용을 준비를 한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자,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가온칩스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다음 주에 꼭 매수하셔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어느 정도까지 보유를 하고 이 보유기간에 대한 디테일한 부분도 제가 내용을 다 담아놨으니까 모든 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강조를 계속 드렸죠. 그래서 연말 그리고 연초에 어떤 이 신고가 종목을 잡고 어떻게 매매를 해 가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내용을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립니다. 자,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건 크게 시세가 발생하는 대시세 종목은 모두 신고가 구간을 거쳐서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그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삼 년이죠. 일월부터 로봇, 에이아이 시세를 크게 발생을 시켰는데 이미 이십이 년도 중반 후반에 신고가를 달성을 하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 이후에 시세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월 달부터 이차 전지의 강세가 있었죠. 그런데 이십이 년도에 이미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가 됐고요. 대장주가 강한 움직임을 보이다 보니까 그리고 나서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이 강하게 시세를 내는 시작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삼월부터는 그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강한 움직임이 발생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한미반도체가 신고가를 달성을 했고 매물 소화 과정을 대략 한 두 달 정도 거친 이후에 추가적으로 시세를 발생을 시켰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 신고가를 거치면서 대시세 구간으로 들어간다는 거고, 이런 대시세 종목에는 신고가라는 내용을 이해했을 때 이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날 정확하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시작을 했고요. 이때 당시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가격은 삼만 삼천팔백 원이었습니다. 실제 세 달이 채 되지 않는 보유기간을 가진 이후, 그쵸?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내가 매수를 잘 했기 때문에 보유기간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가더라도 충분한 수익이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언제든지 저가를 잡을 수 없고 고가를 잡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강조를 해야 되는 건 신고가 이후에 매수하는 구간, 그리고 첫 번째 수익 구간만 먹더라도 다음 종목으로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 그리고 나서 삼월 달에 반도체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제가 강조를 드렸었고, 그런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오월 달부터 반도체 공략을 시작한 결과, 그쵸? 세 달이 채 되지 않아서 아이에스씨 그리고 한미 반도체까지 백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 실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한다는 거고 분기별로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런 종목을 모두 다 잡을 수는 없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두 가지 내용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 반도체 쪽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내년 사월에 있을 총선 테마가 지금부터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 두 종목 모두 신고가 종목에 있는 종목을 공략해야 되기 때문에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건 어떤 상황에서든 불변의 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강프로의 소통방에서 같이 공개를 하도록 하겠고요. 사월 달에 있을 총선을 대비한 대시세 종목은요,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그쵸? 큰 폭의 하락을 거친 이후에 장기간 횡보 구간을 거쳤고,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신고가를 만들어냈죠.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눌림목 구간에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은 매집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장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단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선 모두 무시하셔도 되고, 무엇보다 신고가를 갔다는 것 자체, 그리고 변하지 않는 총선 스케줄을 본다면요, 지금부터 내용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 매집 구간으로 계속해서 삼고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물량을 잘 모아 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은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확인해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어렵게 찾아놓은 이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총선은 바뀌지 않은 스케줄이기 때문에 이 종목 꼭 받아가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